자, 그럼 공부했던 내용을 가지고 이 문제 속에 주어진 조건으로부터 극한값을 이용해서 다항함수를 구해내는 과정을 거쳐볼 건데 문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이와 같은 식을 만족시킬 때 에프영의 값을 구해보자 그랬습니다. 자, 에프영의 값을 구하자면 일단은 함수 에프엑스의 식부터 찾아내야 될 것 같죠. 그러면 여기 주어진 조건부터 보는데 x가 무한대로 갈 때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이 식을 만족시킨다네요. 그 말은 어, 극한값이 지금 존재하니까 그것도 영이 아니니까 값이 이 함수 에프엑스가 이 차 함수예요. x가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을 통해서 우리는 지금 이 다항함수 에프엑스의 차수가 이 차란 거 알 수 있고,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또 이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이 유리식에서 분모 분자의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가 일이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뭐 말이 길었지만 이 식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당장에 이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이 차 함수인데 그 최고차항 이 차항이 이럴 거야 라는 걸 알아낼 수 있어야겠고, 그 다음에 이거보다 더 차수 낮은 항에 대해서는 지금 뭐 구체적으로 이 식으로부터 정보를 알아낼 길은 없어요. 자, 요까지 일단 식을 적어낼 수 있어야 되겠고, 그 다음에 다음 조건 볼게요. x가 이로 갈 때 이거 공부했던 내용인데 분모 영으로 가요. 그리고 극한값 존재합니다. 그러면 자, x가 이로 갈 때 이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된다는 논리 성립하니까 x가 이로 갈 때 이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영으로 간다는 거는 이 함수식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가 나오겠다는 거예요. 그죠? 자, 그래서 이 함수 에프엑스는 인수 분해된 형태로 식을 적자면 이 인수가 분명히 들어있을 것이고, 그 다음엔 뭐 함수식을 어떻게 적어야 될지 모르겠다 싶겠지만은 옆에 있는 거랑 정보를 다 취합하자면 이 함수 이 차 함수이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인 거 알고 있으니까 자, 인수 분해된 형태로 식을 더 적자면 이렇게 적어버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조건으로부터 이 함수의 최고차항 자체 이엑스제곱인 거 알아냈고, 그 다음에 이 조건으로부터는 이 함수식 인수분해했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이란 식이 나오겠다는 거 알아냈으니까 요까지 식을 적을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미지수 k의 값을 알아내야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 식을 다 구하게 되는 것이고, 그래야 에프영의 값도 구해낼 수 있겠죠. 그러면 이 조건도 사용했고 저 조건도 사용했는데 이제 이 미지수 k의 값을 뭘 보고 구하면 될까요? 이 조건을 한 번 더 쓸 수 있죠. 자, 이 영분의 영꼴의 극한값 계산했을 때 그 값이 마이너스 이여야 된다 가지고 식을 또 적을 수 있어요. 이전에 그랬듯이 지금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영분의 영꼴의 극한값 계산해 볼게요. limit x가 이로 갈 때 영분의 영꼴의 유리식 보고 있으니까 분모 분자 인수분해해서 limit 한 식 바로 적습니다. 분모 인수분해하면은 엑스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. 그 다음에 분자는요, 인수분해된 형태로 식을 적어놨는데 또다시 적을게요. 자, 이렇게 식을 적어버리고 나서 이 극한값 계산한다 그러면 limit 안에서 지워낼 거 지워내고 영분의 영꼴의 극한값이 어떻게 계산됩니까? x에 이 대입하면 삼분의 사 플러스 k로 극한값이 계산이 됩니다. 그 값이 마이너스 이여야겠죠. 자, 주어진 조건으로부터 이렇게 식 하나 더 적고 나면 여기서부터 k의 값을 알아낼 수 있겠네요. 사 플러스 k가 마이너스 육이란 소리니까 그러면 k는 마이너스 십이겠죠. 자, k가 마이너스 십인 거 알아냈어요. 그럼 이제 함수 에프엑스식은 다 구한 겁니다. 굳이 뭐 전개해서 적을 거 없이 에프 영의 값만 구하면 되니까 x에 영 집어넣으면 되겠죠. 자, x에 영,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십이니까 에프 영의 값은 이십이다 라고 답이 나오네요. 그래서 마지막에 답 구하는 거야. 뭐 이까지 식을 적어놓고 하면 그냥 구하면 되는 거고요. 여기까지 다항함수를 완전히 구해내는 과정이 중요하겠죠.